신입사원 시절 가장 두려웠던 업무 중 하나가 바로 전화였습니다. 특히 다른 팀이나 회사 외부 사람에게 전화하는 것은 아주 고역이었죠. 상대방이 잡아먹거나 혼내는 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 두려웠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때 기억으로는 아마 상대방의 목소리가 너무 호전적이고 까칠하게 들렸던 것 같습니다. 이런 경험이 한두 번 지속되면 전화 공포증에 걸리게 되죠. 심한 경우 저는 뭐라고 말할지를 컴퓨터에 적어놓고 전화를 걸었던 기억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업무상 전화가 영업사원같이 흘러가는 느낌도 들었었죠. 다른 부서 사람들과 통화할 때 까칠함을 느끼는 것은 저만의 경험은 아닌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신입사원이 특별히 외향적인 성격이 아니라면 다른 부서 사람들에게 전화를 걸 때 어려움을 느낍니다. 그래서 주로 메신저나 이메일 등의 텍스트 소통 도구를 사용하죠. 저는 이런 어려움이 대부분 개인의 성격적인 특성이거나 아니면 어릴 때부터 전화보다는 문자나 카톡으로 소통하던 세대라서 그런 것인가 생각했는데 최근 읽은 몇몇 책에 따르면 이게 꼭 성격 문제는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타 부서 사람들은 실제로 까칠할 수 있다는 것이죠. 찰스 두이그의 대화의 힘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다른 사람과 마음을 잘 나누고 깊이 있게 소통하는 사람들이 어떤 대화의 기술을 사용하는지를 분석하고 실제로 행동할 수 있는 지침까지 도출해주는 아주 유익한 책입니다. 책의 내용이 심리학적인 배경 지식을 많이 활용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내 집단과 외 집단이라는 개념이 기억에 많이 남았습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상대가 우리 편인지 남의 편인지를 가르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자국인인지 외국인인지, 우리 반인지 남의 반인지, 우리 팀인지 남의 팀인지, 백인인지 흑인인지 등등 다양한 기준으로 편을 가르고 나와 동일한 집단은 내 집단으로, 나와 동일하지 않은 집단은 외 집단으로 구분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본능적으로 외집단 구성원에 대해서는 배척하도록 세팅되어 있다고 하는데 외집단 구성원은 뭔가 음흉하고 성격이 못됐고 나에게 해를 끼칠지도 모르고 부정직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이는 진화 과정에서 외부의 위험을 쉽게 식별하고 피하기 위해 발달된 심리적 기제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때는 외집단 구성원을 배척하는 본능이 내 집단 사람들과 친밀감이 더 많이 형성되어서가 아닐까 하는 가설도 제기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가설은 몇몇 연구에 의해 배척되었다고 하네요. 처음 만난 사람들에게 랜덤 제비 뽑기로 팀을 나누어 놓아도 사람들은 자기가 속한 그룹 구성원에게는 친밀감을 느끼고 상대 그룹 사람들은 배척하려는 성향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생각해보면 우리 팀이 아닌 다른 팀 사람들과 대화할 때 경계심이나 배척감을 느끼는 게 이상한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왠지 상대팀 사람들의 이해관계는 나와 충돌할 것 같고 그래서 뭔가 요청사항이 있을 때도 경계심을 가지는 경우가 종종 있지요. 가끔씩 팀 간에 미팅할 때는 유독 호전적으로 나오는 사람들이 있는데 팀 내에서보다는 팀 대 팀으로 이야기할 때 그런 케이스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이 팀이라는 카테고리가 부각되는 상황에서 두드러지는 것 같습니다. 외집단으로 느껴지는 사람들을 내 편으로 끌어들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기존의 그룹핑 개념을 깨고 상대와 나의 공통점을 찾아서 새로운 그룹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상대방과 내가 같은 처지에 있는 내 집단이라는 것을 부각시키면 이야기가 쉽게 풀리는 경우가 있지요. 예를 들어 A팀과 B팀이 한 명의 임원 산하에 있는 팀이라면 두 팀이 만나서 이야기할 때 임원 보고 자료를 만들어야 하는데 두 팀이 의견 조율을 해놓아야 한다라는 관점에서 접근하면 두 팀 실무자들은 서로를 상대팀이라 보는 대신 까다로운 어르신을 함께 상대해야 하는 동지적 관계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실제로도
우리 모두 쓸데없는 숙제 안 받으려면 말을 맞춰놓고 보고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와 비슷한 구도를 형성해 놓으면 의외로 잘 협조가 되는 경우가 많지요. 또는 두 팀이 하나의 프로젝트를 위해 일하는 관계인데 다른 프로젝트 사람들과 만나서 리소스를 조율해야 하는 일이 있다면
C 프로젝트 사람들하고 이야기하러 가야 하는데 우리 두 팀이 서로 의견을 좀 조율해 놓읍시다.
라고 말하면 협조적으로 바뀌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저는 반도체 회사에서 일하는 소자 엔지니어인데 공정 엔지니어와 충돌할 때도 많고 의견이 일치되지 않을 때도 많습니다. 하지만 실험에 실패하면 각 팀 팀장에게 혼날 수도 있는 처지라는 점에서는 내 집단을 형성할 수 있지요. 그러면 공동의 목표가 도출될 것이고 두 사람의 요구사항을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새로운 해법이 나오는 경우를 종종 보았습니다. 바람직한 예는 아니지만 별로 친하지 않은 사람들끼리 만나 이야기할 때 상사에 대한 푸념을 하다 보면 왠지 동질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지요. 우리라는 존재와 그들이라는 존재가 나뉘어지면서 우리끼리 뭉치게 되는 현상이 이와 같다고 할 수 있겠지요. 저는 이 챕터를 읽으면서 상대와의 차이점을 부각하기보다는 동일한 집단에 속해 있음을 부각하는 것이 의사소통에 아주 중요한 꿀팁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누군가와 이야기하려면 상대와 나의 공통된 처지, 공통된 관심사를 찾아서 부각시키는 것이 매우 중요한 스킬인 것이지요. 내 집단과 외 집단은 서로 상대적인 개념입니다. 새로운 차원에서의 내 집단을 형성할 수 있도록 이제부터는 직장이나 사회에서, 가정에서 상대방과 나와의 공통점을 찾아보는 연습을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이 영상을 주위 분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